자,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곳은요, 바로 서울회생법원입니다. 단 하루 동안 열린 한 신문길, 여기서 무려 서른아홉 명의 삶이 교차하는데요. 이 안에서 개인 파산이라는 절차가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속사정을 낱낱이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실제 파산 관재인이 작성한 보고서를 입수했거든요. 이걸 보면서 재정적으로 정말 막다른 길에 몰린 사람들이 어떻게 다시 일어서려고 하는지 그 생생한 현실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하루 동안 무려 서른아홉 건. 이 파일들 속에는 정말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 있을까요? 저희는 실제 파산관재인의 보고서를 가지고 이 복잡하게 얽힌 재정 상황들을 하나하나 풀어볼 건데요. 정말 간단하게 끝나는 사건부터 아주 치열한 법적 다툼까지 그 모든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자, 이 복잡한 과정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순서가 중요하겠죠? 먼저 파산 관재인이 대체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엔 의외로 아주 순탄하게 끝나는 사건들은 어떤 건지 한번 보고, 그리고 진짜 흥미진진한 부분, 숨겨진 재산을 찾아내는 과정도 들여다볼 겁니다. 또 과거의 거래가 어떻게 현재의 큰 싸움으로 번지는지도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사건들이 결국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그 끝을 향한 여정까지 차례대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순서 바로 관재인의 사건 목록입니다. 눈앞에 놓인 서른아홉 개의 파일. 이걸 받아든 파산관재인의 첫 번째 임무는 과연 무엇일까요? 모든 건 바로 여기서 재정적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파산 관재인은요, 말하자면 금융 탐정이자 동시에 재산 관리인 같은 역할을 해요. 한편으로는 채무자의 재산을 샅샅이 조사해서 찾아내고, 다른 한편으로는 그 재산을 채권자들한테 최대한 공정하게 나누어 주는 거죠. 이 채무자와 채권자 사이에서 정확하게 균형을 잡는 것, 이게 바로 관재인의 가장 중요한 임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파산하면 뭔가 복잡하고 머리 아픈 법정 다툼을 떠올리잖아요. 근데요, 모든 사건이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파산 제도가 원래 의도한 대로 아주 잘 작동하면 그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고 빠르게 끝날 수 있어요.
바로 오늘 다룰 서른아홉 건 중에 일곱 건이 그런 경우였습니다. 이 사건들은요, 법정에 오자마자 바로 종결이 됐어요. 왜 그랬을까요? 채무자들이 가진 재산이라고 해봐야 법적으로 압류가 금지된 아주 적은 액수의 보증금 같은 것들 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채권자들한테 나눠줄 재산이 사실상 거의 없는 그런 사건들이었던 거죠. 그래서 법원은 이 일곱 명한테 곧바로 면책 결정을 내려줍니다. 이 면책이라는 게 바로 파산 절차의 최종 목표예요. 빚에 대한 법적 책임을 완전히 없애주고 말 그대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새로운 시작으로 가는 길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관재인의 진짜 실력이 발휘되는데요. 마치 보물찾기처럼 채무자가 혹시라도 숨겨놓은 재산은 없는지 찾아내고 그걸 현금으로 바꾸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이 재산을 현금으로 바꾸는 걸 어려운 말로 환가 절차라고 하는데요. 크게 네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회수할 수 있는 재산이 뭐가 있는지 싹 다 파악하고요. 그걸 경매 같은 걸로 팔아서 현금으로 만듭니다. 그 다음엔 그 돈으로 세금처럼 우선순위가 높은 빚부터 갚고, 그러고도 돈이 남으면 다른 채권자들한테 공평하게 나눠주는 거죠. 그럼 관재인이 찾아내는 자산에는 도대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부동산이나 자동차는 기본이고요. 심지어 개인 택시 면허나 깨알같이 숨어있는 보험 해약환급금, 그리고 채무자 본인조차 모르고 있던 상속재산까지 찾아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상상 이상이죠.
예를 들어 볼까요? 한 분의 부동산이 경매에서 육천오백만 원이 조금 넘는 가격에 팔렸어요. 와, 그럼 꽤 많이 갚을 수 있겠다 싶죠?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 부동산에 은행 근저당이 오천만 원이나 잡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돈부터 갚고 나니까 와, 다른 채권자들한테 돌아갈 돈은 고작 천만 원 남짓밖에 안 남는 거죠. 이게 바로 담보채권의 힘입니다. 정말 무섭죠?
자, 지금까지는 그래도 비교적 상황이 명확한 사건들이었어요. 근데 지금부터는 파산 절차가 정말 골치 아파지는 지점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채무자가 과거에 했던 어떤 거래 때문에 현재에 와서 큰 분쟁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가장 뜨거웠던 사건 중 하나인데요. 핵심은 바로 이 한 문장입니다. 이혼을 하고 나서 그리고 파산 신청을 하기 바로 직전에 전 배우자한테 무려 일억 천칠백오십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보낸 거예요. 겉으로 내세운 명목은 양육비였죠.
자, 여기서 관재인은 의심을 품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게 진짜 순수한 의도의 양육비였을까? 아니면 채권자들한테 줘야 할 돈을 미리 다른 곳으로 빼돌리려는 의도적인 재산 은닉 행위였을까? 이 돈의 성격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사건의 방향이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자, 바로 이럴 때 파산관재인이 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부인청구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어이, 그 거래는 무효야 라고 선언하고 부당하게 넘어간 돈을 다시 뺏어오는 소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 이 소송에서 관재인이 이기잖아요. 그럼 전 배우자한테 갔던 그 일억 천칠백오십만 원을 고스란히 다시 파산재단으로 가져와서 원래 받아야 했던 채권자들한테 나눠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의 분쟁은 또 있습니다. 어떤 채무자는요, 엄청난 액수의 상속재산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걸 그냥 포기해버리고 가족들한테 넘어가게 한 거예요. 빚이 산더미인데 말이죠. 채권자들 입장에선 정말 눈앞에서 갚을 돈이 그냥 날아간 거나 마찬가지죠. 이제 관재인은 이 사라진 상속재산을 되찾기 위해서 또다시 힘든 법적 싸움을 시작해야 합니다.
물론 모든 사건이 이렇게 드라마틱한 소송으로 가는 건 아닙니다. 지금 진행 중인 대부분의 사건들은 조금 더디긴 해도 해결이라는 종착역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어요. 이게 사실 파산 절차의 더 일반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채무자들은 소송까지 가는 대신에 앞으로 얼마씩 나눠서 갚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려고 해요. 그런데 때로는요, 채권자한테 서류 하나 보내는 이런 아주 단순한 행정적인 문제 때문에 전체 절차가 몇 달씩 멈춰서기도 합니다. 참 답답한 노릇이죠.
그래도 이렇게 좋은 사례도 있습니다. 한 채무자는 약속했던 오천만 원을 꾸준히 나눠서 마침내 전부 갚았어요. 덕분에 관재인은 그 돈으로 밀려있던 세금을 깨끗하게 해결하고 사건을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죠.
자, 그럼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서른아홉 개 사건의 전체적인 상황을 한번 볼까요? 놀랍게도 육십 퍼센트가 넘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건이 여전히 진행 중 상태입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파산이라는 게 법원에 서류 한번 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는 아주 긴 과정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결국 오늘 우리가 이 서른아홉 개의 사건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바로 이겁니다. 복잡한 법률 용어와 차가운 숫자들 뒤에는 저마다의 기구한 사연을 가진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이 녹아있다는 사실 말이죠. 파산은 그 엉킨 인생의 실타래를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풀어내야 하는 과정인 셈입니다.
결국 이 모든 길고 힘든 과정은 새로운 시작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가는 거잖아요. 만약 모든 빚에 그 사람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면 그 빚이 모두 사라진 깨끗한 도화지 위에서 그려나갈 새로운 삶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우리 모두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